안녕하세요. 중국의 전국시대에서는 반대파를 향하여 죽음으로 보복을 실천하는 자객이 용감한 자로 추앙되는가 하면 사소한 논리로 허점을 파고들어 진위를 뒤바꾸는 궤변이 달변으로 환호를 받았습니다. 이 같은 극단의 상황에서는 하루를 성실하게 살아가며 내면의 진실을 그대로 말하는 보편적인 가치는 존중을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다만 자극적인 언어와 극단적인 행동만이 세인의 관심을 끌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진영의 논리가 득세한 극단의 그 시대에 삶의 중심을 잡고자 중용이라는 개념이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점에서 본다면은 중용의 개념은 요즘 시대에도 각 개인이 기우뚱하다가도 중심을 잡게 해주는 삶의 무게추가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자신만이 옳다고 큰소리치고 자신의 이익을 위해 미친 듯이 질주하는 이 세상을 제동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더 괴상해지고 괴팍해지는 이유가 도대체 무엇이며 그런 방향으로 질주하는 세상의 속도를 어떻게 늦추어야 하는지 그 제동장치를 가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언론에 보도되는 사건 사고를 보면 별의별 사람이 참 많습니다. 인터넷에서 실시간으로 전해지는 여러 나라의 소식을 접하다 보면은 세상에 이런 일이라며 입을 다물지 못하는 일이 빈번합니다. 듣도 보도 못한 해괴한 주장을 찾아내고 납득하기 어려운 극단적인 길을 버젓이 실행하여 그것으로 후세에 칭찬받는 일은 결코 하지 않을 것이라고 공자가 말했습니다. 사람은 늘 같은 것에 지치면 색다른 것에 눈이 가고 괴상한 것에 솔깃해집니다. 하지만 색다른 것은 잠시 사람의 주의와 관심을 끌 수는 있지만 오래 붙잡아 두지는 못합니다. 색다른 것만으로는 일상을 살아가기가 부담스럽기 때문입니다. 결국 쉽게 찾을 수 있고 늘 겪는 평범한 것으로 돌아가기 마련입니다. 중용에서는 이 세상에서 주위에 널려있고 누구라도 실천할 수 있는 평범의 가치를 재조명하고 있습니다. 특별하고 화려함보다 공기처럼 편안하고 일상처럼 부담없는 보통에 주목을 합니다. 왜 그럴까요? 보통이 결국 오래가기 때문입니다.
공자는 강한 자를 북방의 강자, 남방의 강자, 그리고 자신이 생각하는 진정한 강자, 이 세 가지로 세분하였습니다. 북방의 강자는 전장을 돌아다니며 불시의 전투에서도 자신의 운명을 두려워하지 않는 등 복수를 앞세우는 편이나, 남방의 강자는 너그럽고 부드러워서 무도한 사람에게도 복수하지 않는다고 하였습니다. 욕망을 움직일 때 북방의 강자는 전통이나 가치가 아니라 공명과 복수의 의지가 불타올라 포기할 줄 모르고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이들이 전국시대에 나타난 괴물이었습니다. 공자가 주장하는 강자는 이 두 종류의 강자와는 조금 다르게 표현이 됩니다. 마땅히 지켜야 할 도리에 바탕을 두고 죽음에 이르러도 삶의 향배를 바꾸지 않는 것이 진정한 강자라는 것입니다. 중용에서 강자의 특성은 마땅히 지켜야 할 도리와 연관되어 있다는 점을 분명히 제시하고 있습니다. 살아가면서 정작 시간을 의식하지 않고 마음 편하게 식사를 한 적이 얼마나 있을까요? 아마 음식을 먹으면서도 그 맛을 제대로 즐기지 못하고 그저 끼니를 때울 때가 많았을 것입니다. 사람이 해야 할 도리에 지나치거나 또는 모자라는 현상을 음식을 먹고도 그 맛을 제대로 모르는 상황에 견주어 표현한 것입니다. 현명한 자들은 마땅히 지켜야 할 도리에 지나치고 못난 자들은 그 도에 미치지 못하기 때문에 누구나 음식을 먹고 마시지만 그 맛을 제대로 가리는 이가 드문 것입니다. 지혜로운 자는 자신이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하여 알맞은 정도를 넘어서게 되고, 현명한 자는 자신이 다 할 줄 안다고 생각하여 또 적정함을 넘어서게 되어 결국 모두 맛을 모르는 것입니다. 내가 처한 상황이 만족스럽지 않을 때 내가 주체가 되어서 인생을 선택하고 결정해야 된다고 이야기들 합니다. 그러나 중용에서는 조금은 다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기 주도적인 군자는 지금의 자리를 본래적인 것으로 여기고 그것의 바깥을 자기 것으로 바라지 않습니다. 부귀한 처지에 놓이면 그대로 처신하고 빈천한 상황에 놓여도 그대로 살고 환란의 상황에 놓이면 그것에 맞춰 살아가면서 우선적으로는 자신이 있는 자리에서 할 수 있는 일을 먼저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놓이는 상황마다 충실하게 살다 보면은 거기서 배울 것은 배우면서 경험을 풍부하게 할 수 있고 주위 사람을 이해하며 삶의 근육을 키울 수가 있습니다. 자신이 처한 상황에 압도되지 말고 일정한 거리를 두고 자신을 조금씩 가꾸어 나간다면 인생을 잘 지을 수 있을 것입니다.
독불장군 유형의 리더십이 있습니다. 따라올 사람은 따라오고 그렇지 않으면 떠나라는 식으로 행동합니다. 아무리 잘났다고 하더라도 혼자서 주위의 모든 사람을 능가할 수는 없습니다. 자신만이 타당하고 옳다고 생각하면 결국 자신 이외의 다른 것을 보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나 중용에서는 이러한 행위를 반드시 부정적으로는 보지 않습니다. 단 어리석고 시야가 좁은 행위를 하지 말라는 제한이 달려있다는 것에 유의해야 합니다. 리더라면은 어떤 상황이 생기면 주위의 도움과 오랜 검토를 거쳐서 외로운 결단을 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지 못한다면은 그 리더는 우유부단하고 무능력하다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중용의 극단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았습니다.